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파리 수렵단 활잡이 개벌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밖으로 활을 쏘러 나왔습니다. 뿅. 평소에 제가 활을 쏘는 모습을 너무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좀 활을 쏴보려고요. 활이 있잖아요. 파운드가 조금 올라갔어요. 오십 파운드짜리예요. 사십 파운드도 땡기기가 힘들었는데 이건 아우 더 힘듭니다. 아, 그래서 많이는 못 쏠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파운드를 늘릴 게 아니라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단 말이죠. 멧돼지 같은 걸 잡지 않을 거면은 굳이 이렇게 높은 파운드의 활은 쏘실 필요가 없을 거예요. 꿩을 잡으실 거면 한 삼십 파운드도 괜찮아 보입니다. 부담 없이 그냥 구경만 막 참새 날라다녀요 지금. 물론 잡으면 밀렵이죠. 일단 오늘은 좀 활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음, 십 미터 갑니다. 명중이죠. 야, 이거 봐. 등에 있으면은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게 진짜 제대로 고정시키지 않으면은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잘 안 잡히더라고. 생각보다 잘 맞는데요, 근데? 오랜만에 쏜 거 치고. 야, 소리, 소리 들리시나요? 오십 파운드는 진짜 아픕니다. 와, 장난 아니에요. 두 번째 빗나갔죠, 위로. 또 빗나갔죠. 이렇습니다. 십 미터에서도 이렇게 빗나가면 안 돼요, 사실. 십 미터 정도는 하, 못해도 열 발은 다 맞춰야 정상이겠죠. 어쩌겠습니까? 제 실력을 탓해야지. 야, 이건 너무 위로 갔다. 몇 발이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발을 쐈는데 한 발밖에 안 맞았어. 이러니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 소문이 나지. 하, 저걸 맞았다고 해야 되나요? 저거 아무튼 저 동그라미 안에는 안 들어갔죠. 그냥 저거 맞추는 게 명중이라고 치겠습니다. 여섯 발을 쐈는데 그 중에 지금 들어간 게 세 발이니까는 십 미터에서 오십 퍼센트 확률을 맞춘다는 건 정말 대단히 못 쏘는 겁니다. 반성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맞았네요. 근데 맞을 때마다 저 흔들리면 안 되는데. 지금 몇 발? 여섯, 지금 일곱 발, 일곱 발, 세 발 더 갑니다. 여덟.
아호. 그래도 정신 차려서 쏘니까는 갑자기 잘 맞네요. 그래도. 딴 보러 갈까요? 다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장력이 오십 파운드이기 때문에 오래 당길 수도 없어요. 오래 당겼다가는 완전히 어우, 저, 저 죽습니다. 그래서 그냥 빠르게 그냥 가조준하고 바로 당겨서 이렇게 쏘는 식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안 맞았네. <laughs> 한 발 빗나갔고요. 지금은 집중을 안 해서 쏴서 그렇지 이번에 맞춰, 계속 맞춰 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laughs> 바로 못 맞추네. 앉아 쏴. 어, 앉아 쏴 한번 해볼까요? 맞았다. 야호. 세 발 중에 한 발 이제 맞았네요. 야, 네 발, 네 발. 가까우니까 더 안 맞아. 맞았죠? 앉아서도 쏴보고 그냥도 쏴보고. 이상하게 저 가운데는 못 맞추는데 그래도 근처는 맞추네요. 근처는. 야, 벌써 힘 떨어지네. 큰일 났네. 제가 쏘는 스타일이 살짝 기울여서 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살짝 기울여서. 근데 은근히 잘 맞아요, 이게 또. 오, 이번엔 꽤 잘 맞았다. 몇 발째인지 모르겠는데 한 발만 더 쏘겠습니다, 일단. 아우, 뱃살. 뱃살 어쩔. 응? 이거 보세요. 대충, 대충 당겨서 바로 쏘면 잘 맞아, 또. <laughs> 어디 보자. 얼마나 많이 맞았냐. 보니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발 쐈는데 그 중에 한 세 발 정도가 빗나갔네요. 육십? 육십 좀 되나요? 육십? 아무튼 십 미터, 아, 백 퍼센트는 솔직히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이십 미터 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십 미터. 적당히 이십 미터. 근데 이십 미터 느낌이 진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십 미터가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는 이십 미터는 너무 멀어요. <laughs> 너무 멀어. 안 맞을 것 같아. 근데 지-, 딱 지금 이 이십 미터가 실제로 활을 많이 쐈습니다. 제 경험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시려면 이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정도 연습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쏴보겠습니다. 자, 저기에 까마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잘못 쏜 화살이 최후. 다 날라갔죠? 잘못 쏘면 화살이 날아가기 때문에 아주 신중해야 돼요. 아, 위로 갔죠? 이게 모르겠어. 아까 방금 콘크리트에 화살을 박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겁먹어서 위로 쏘는 것 같아요. <laughs> 오, 맞았다. 오, 근데 이십 미터가 이게 좋아요. 그냥 맞추면 재밌어. 이십 미터가. 오, 맞았네? 오, 맞네? 신기하게 맞네요. 야, 그래도 저 가운데는 절대 안 맞아. 씨. 와. 아무튼 지금 세 발 중에 두 발 맞췄네요. 한 번 더 갑시다. 네 발. 네 발째. 맹수를 노리는 사자의 눈으로 응시를 한 다음에 무빙 샷 한번 해볼까요? 무빙 샷. 맞았어. 와, 나이스. 아, 이번 건 왠지 안 맞을 것 같았어. 왜냐면 쏘기 전에 집중력이 흐트러진 게 느껴졌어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집중. 그리고 아, 맞아. 이건 그냥 짧은 팁인데 저번에 수렵을 했잖아요. 근데 큰 활이 지금 이게 육십이 인치거든요. 상당히 커요. 근데 이게 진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어딘가에 걸려요. 이렇게 막 걸려. 이렇게 탁탁. 뭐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좀 작은 활? 오십삼 인치 막 이런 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쏘겠습니다. 몇 발째였죠? 이게 기억도 안 나. 일곱 발? 일곱 발인 것 같아요. 아슬아슬하게 아래. 어? 의외로 잘 맞는데? 지금 꽤 맞지 않았나요? 세보지 않았는데? <laughs> 좀 낮은 자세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낮은 자세. 아, 이건 안 맞네요. 이게 아홉 발이었나요? 열 발째. 열 발째. 위로 너무 올라갔어요, 이건. 자, 저기 까마귀 있다고 생각하고 맞았습니다. 집중하니까 되네요. 자, 한번 보고 올게요. 열 발 중에서 이제 다섯 개가 맞았죠, 타겟에. 오십 퍼센트 저한테는 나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쏴보고 평균 내봐야죠, 뭐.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네요. 어두, 벌써 어두워졌어요. 확실히 해가 짧아지고 있는 게 느껴지네요. 아무튼 저는 이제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